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나아가서 이 장 팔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내 진정 사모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보면 여인은 남자가 자신을 향해서 오는 모습을 너루와 어른 사심이 거침없이 산과 언덕을 넘어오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산과 언덕은 남자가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극복해야 하는 신분, 사회, 물리적인 장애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도 죄와 사망의 장애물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육신을 입히어 이 땅에 보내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남자는 애인의 집 창틈에서 내 사랑하는 자, 나의 사랑하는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봄의 향연이 벌어지는 전원으로 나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봄을 알리는 세 가지 징조 중 들에 만개한 꽃들은 앞으로 올 열매를, 맷비둘기 노랫소리는 사랑하는 짝에게 구애하기 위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겨울은 온갖 악들과 죽음을 상징하나 그런 시절이 지나고 구원과 해방을 의미하는 봄이 찾아온 것입니다. 온갖 시련을 이기고 믿음을 지킨 이들에게 봄은 찬란한 계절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아직도 신앙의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까? 주님이 이 봄날에 우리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나오라고 부르시며 따스한 사랑의 빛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 용서를 구할 것, 그 주님께 용서를 구할 것은 빨리 구하고 또 떠나야 할 죄의 자리가 있다면 어서 떠나서 주님과 함께 봄의 향연을 누리시는 화창한 봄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입에서 믿음의 고백, 또 믿음의 기도, 믿음의 찬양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